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당시 군대를 막 제대한 저는 음식 장사를 해볼까 하고 지인의 소개로 어떤 전통 음식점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의 특성상 그곳은 외진 곳에 있었는데 밤 열 시쯤 퇴근 후에 버스를 타려면 꽤 먼 거리를 걸어가야 했죠. 그날도 늦게까지 뒷정리를 마친 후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을 하던 길이었습니다. 식당 주변에는 가로등도 드문드문 있었고 주변에는 온통 논과 밭 그리고 문을 닫은 허름한 공장뿐이었습니다. 이윽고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보니 아무도 없더군요. 버스 배차 시간도 이십 분 정도 되었기 때문에 전 평소대로 아무 생각 없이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공장 쪽에서 낡은 오토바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남루한 옷차림에 빨간색 헬멧을 쓴 운전자는 오토바이를 천천히 제 옆에 세웠습니다. 처음엔 누구를 마중 나왔나 보다 하고 별 생각 없이 서 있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문득 시선이 느껴져 고개를 들어보니 오토바이 운전자가 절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육감이란 게 있다는데 헬멧으로 얼굴이 가려져서 확실하게 보이진 않았지만 뭔가 불쾌한 기분이 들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기분 탓이겠지 하고 외면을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운전자는 몸까지 제 쪽으로 돌려서 저를 응시하는 듯 했습니다. 짧은 몇 분의 시간이 한없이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때 운전자가 갑자기 오토바이 뒷좌석에 있는 뚜껑이 달린 박스 같은 걸 뒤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에 혼비백산한 저는 가까운 곳에 큰 돌을 얼른 주워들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때부턴 공포심이 누그러지면서 마음이 침착해졌습니다. 당시 저는 겉모습은 좀 왜소해 보여도 막 제대를 해서 그런지 체력엔 자신이 있었습니다. 전 여차하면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생각으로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제가 그러는 동안에 남자가 박스에서 무언가를 꺼내어 오른손에 쥐었는데 맙소사. 자세히 보니 그건 망치였습니다. 막상 눈앞에 흉기를 든 사람을 보자 방금 전까지 다잡았던 마음은 사라져버렸고 두 다리가 후들거리며 눈앞이 노래졌습니다.
운전자는 망치를 손에 들고 꼼짝도 하지 않은 채 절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당장이라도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고 싶었지만 기동력이 상대가 되지 않으니 돌을 손에 든 채 서로 대치만 하고 있었죠. 제가 돌을 들고 있어서 그랬는지 운전자는 절 보기만 할 뿐 섣불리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잠시 후 길 끝에서 버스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전 조금은 안심하며 온몸의 신경을 곤두세워 운전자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다행히 그는 오토바이를 타고 어둠 속으로 홀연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저는 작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땀으로 흥건하게 젖은 이마를 닦아냈습니다. 그런데 버스가 저를 보지 못했는지 정류장을 그냥 지나쳐 가버리는 겁니다. 다급히 소리를 지르며 마구 뛰어가도 버스는 그대로 제 갈 길을 가버렸고 전 버스기사를 저주하며 왔던 길을 되돌아 식당으로 뛰어갔습니다. 외진 곳의 정류장이라 승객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종종 있긴 했지만 그게 하필 그날이었다니. 천만다행으로 식당에 도착하는 동안 오토바이는 나타나지 않았고 전 식당에서 숙식하며 지내는 같이 일하는 형에게 부탁을 해서 가게 트럭을 타고 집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그 후로 또다시 그 오토바이와 마주칠까 두려워 며칠 동안 가게 형에게 술과 고기를 대접하며 퇴근길을 부탁해야 했습니다. 혼자서는 도저히 겁이 나고 무서워서 엄두가 나질 않더군요. 그날 그 오토바이 운전자는 망치를 들고 대체 뭘 하려고 했던 걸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사람을 가장 무서운 존재로 여기게 되었습니다.